안녕하세요. 금일은 액화 천연가스를 운송하는 방법에 있어 LNG 운반선이 아닌 다른 형태의 운반수단과 관련한 선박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LNG를 운반하는 다른 수단은 LNG를 ISO 탱크에 채워 선박으로 운송하는 것입니다. LNG ISO 탱크를 운반하는 선박의 건조 및 인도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홍콩의 시스펜 자회사 Tiger gas입니다. Tiger gas사는 2022년 6월에 양쯔장 조선소에 두 척의 선박을 발주하였으며 두 척의 옵션을 12월에 확정하였습니다. 선박의 사양을 간략히 살펴보면 선박의 길이는 192m이며 선박의 추진 형태는 친환경 LNG 이중연료를 사용하는 선박으로 건조 예정입니다. 선박에 설치되는 엔진과 fuel gas supply system은 CSSC의 Hudong Heavy Machinery HHM에서 공급하는 것으로 계약을 하였습니다. 선박의 스피드는 16노트이며 LNG 연료로 선박의 운용 거리는 5,000 nautical mile까지입니다. 해당 선박은 LNG ISO 탱크를 원거리 해양을 통한 운송과 양쯔강과 같은 내륙의 강에서 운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건조 선박으로 40피트 LNG ISO tank 690개를 운송할 수 있으며 15,000톤의 LNG 운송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박의 발주 이전에 Tiger gas사는 말레이시아 페트로나스사와 가스 운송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말레이시아에서 중국으로 LNG ISO 탱크를 운송하는 것입니다. LNG ISO 탱크와 같은 형태의 LNG 공급망을 구축하는 것은 중국의 천연가스 공급 시스템을 통하여 직접적으로 공급이 불가한 지역의 소비자에게 LNG를 공급할 수 있는 비즈니스 형태입니다. 해당 선박은 21년 12월에 sea trial과 gas trial을 마무리한 후 2022년 1월 6일 첫 포선을 선주사에 인도하였습니다. 해당 선박의 형태를 보면 최근에 머스크 선사가 시장에 내놓은 차세대 선박과 유사한 형태를 하고 있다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선박의 모양은 흡사하며 단지 선박의 사이즈만 다른 점입니다. 선박의 형태를 비교하여 보면 선박의 거주구는 선수에 배치하고 후미에 배치되는 엔진 배기가스용 funnel은 선박의 포트에 위치하는 것은 동일한 것입니다. 선박의 연료를 보면 머스크는 메탄올, Tiger gas는 LNG 이중연료를 사용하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중국의 선박 건조 형태를 보면 다양한 종류의 선박을 건조하고 있으며 중국의 국영 조선그룹은 조선소와 기기장비재를 생산하는 업체를 수직 계열화하여 선박에 설치되는 엔진 등을 자체 생산하여 선박에 탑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형태는 현대중공업그룹과 유사한 형태의 비즈니스입니다.
선박의 건조 척수에서 중국이 이미 한국을 넘어서고 있으며 단지 선박의 고부가가치 선박의 수주에서 한국조선소가 앞서고 있는 것이 조선시장의 현황입니다. 향후 한국조선소가 시장에서 우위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유럽에서 공급하고 있는 주요 기자재의 국산화 비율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중국 조선소는 다양한 선박의 건조 경험을 바탕으로 선박 건조에서 한국조선소를 추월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조선소는 조선소 인력의 고령화, 신규 인력 유입 저하, 인건비 상승 등으로 선박 건조 규모가 축소되고 있는 것이며 일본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하여는 한국조선소의 마스터 플랜이 새로이 세워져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의 상황으로 유지만 하는 것은 빠른 변화의 시기에 생존을 보장할 수 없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보다 큰 미래에 대한 밑 그림도 그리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한국조선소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